안녕하세요. 성준티비의 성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번 브롤스타즈 이번에 발렌타인 파이퍼, 아니 그 큐피트 파이퍼 나왔죠? 그거를 샀어요. 어, 아까 학원 가기 전에 다섯 시 되기 전에 샀거든요. 진짜 내가 백오십 보석을 겨우 진짜 상자깡에서 모았는데 그걸 한번 써보니까 좀 아깝기도 하네요. 어쨌든 뭐 한번 계속 한번 달려볼게요. 이번에 파워 레벨 순으로 봐도 이거 이제 만렙 찍을 수 있거든요. 음, 이제 보면 자, 쇼다운, 브롤볼, 잼그램 이렇게 해볼게요. 쇼다운부터 갈게요. <clears throat> 쇼다운. 이게 쇼다운이 이번에 파이퍼한테 좀 불리한 맵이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이게 해골처럼
Give me some sugar.
그렇죠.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이게, 어, 스킨도 괜찮고요. 머리 모양도 괜찮고 하고 이게 그 총알이 하트 모양입니다. 발렌타인 정말 좀 힘들게 만드신 슈퍼셀 세상. 어쨌든 뭐 일단 파이퍼를 통해서 좋은 점은 진짜 원거리 딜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거고, 안 좋은 점은 진짜 아 진짜 칼 정말 아니 애들이 파이퍼는 가까이 있으면 다 죽으니까 다 파이퍼한테 되는 거예요. 오, 저 잡아야 돼. 우와, 야 이걸 안 죽네.
Oh,
오, 잡았어요. 아, 봐봐요. 이, 이 칼이 지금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칼이. 아, 아, 저 잡아야 되는데. 제가 이거 편집하면서 보니까 궁을 안 썼더라고요. 저 너무 바보. 일단은 칼이 갑자기 나를, 오, 야, 야, 야. 칼 한 방만 있으면 죽을 거예요, 저. 일단 거리 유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거 부셔보고.
Stick a fork in me. I'm done.
오, 야. 이 칼이 생각보다, 어, 좋네요, 사거리가. 어쨌든 이렇게 순위 이 위 괜찮아요. 파이퍼를 이 위 하면 굉장히 방어, 어, 굉장히 방어 많이 한 거예요.
Give me some sugar.
이번에 코인 러쉬 이벤트 때 코인, 코인 좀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 브롤볼 한번 갈게요.
Give me some sugar.
자, 그러면 이제 브롤볼, 파이퍼, 보, 맥스. 다른 팀은 팸, 비 하고 그 비비네요. 비비비. 자, 일단은 아, 파이퍼가 근접이 약해서 지금 이렇게까지밖에 못 때리는, 못 때리는데, 일단은 우리 팀은 보가 많이 딜을 해줘야 돼요. 보가 딜을 못하면 안 되거든요. 아, 야, 이걸 또 죽네. 아, 야, 이 비하고 비비 조합이 꽤 괜찮더라고요. 다음에 듀오 다른 사람이랑 돌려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아, 근데 비 너무 아파. 아우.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못 피겠다. 아, 잠깐만. 야, 이거 파이퍼 근딜 이렇게 다 쓰면 어떡하냐고.
Stick a fork in me. I'm done.
아. 자, 궁극기도 못 썼어요. 큰일 났다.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방어하세요.
I'm sugar and spice.
일단 무조건 비를, 아야.
Bless your heart.
아, 이거 심하지 않냐? 어? 이걸 안 찬다고? 야, 이거 레전드다.
Oh my!
어쨌든 이거는 잘 막았어요.
Here.
아, 진짜 파이퍼가 너무 약해. 어, 파이퍼가 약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오케이, 빨라졌죠? 좋아요. 이렇게 해서, 아, 아니 이거 궁이 안 써져 아이패드는. 비, 베스트 너!
Give me some sugar.
와, 우리 팀 진짜 못한다. 와. 어쨌든 이 비가 약간 바보라서 비를, 야야야야야. 오, 잠깐만.
Your stick a fork in me.
아, 쟤 좀 트롤했어요 지금.
I'm done.
제 앞에 다 뚫어놨어요. 이거 충분히 안 먹힐 수 있는데 제 앞에 뚫어놔서 먹힌 거예요 지금. 와, 굉장히 트롤을 했어요.
I'm sugar and spice.
자, 일단은 그러면 괜찮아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두 대.
Goodness gracious!
오케이, 세 대. 어, 잠깐만. 아, 졌다. 멀리 차, 뭐해.
This ain't my first rodeo.
이게 도, 도저히 아까워서
Here.
여기서, 도, 아, 여기서, 아, 독수리는 숨어져. 야, 이걸 먹, 먹는다고? 자, 이렇게 일단은 일 라운드 종료됐고요. 아, 졌네요.
Give me some sugar.
아깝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아, 이거 왜 몇 판째.
Come get it.
자, 갈게요.
Goodness gracious!
아, 뭐야. 아, 야, 비 저거 잘한다. 이 비가 제일 싫어.
This ain't my first rodeo.
내가 봐도. 오, 콜트 나이스. 아, 이거는요, 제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저희 니타가 딜을 많이 넣어야 돼요. 지금 여기서 딜러가 니타밖에 없어서. <clears throat> 아, 근데 우리 팀에 그게 없네. 음. 괜찮아요. 포코 일단 잡아야 돼요. 어, 오케이, 나이스 하시고요. 아이고, 뭐야. 이거는 내가 한번 쳐주면서 궁극기까지 따먹으면서 넣죠.
Stick a fork in me. I'm done.
그래서 궁극기 따먹으면서 넣어야지 다음 판에 좀 유리해져요. 자, 일단 포코.
You're welcome.
나이스. 나이스. 이제 끝났죠. 끝났다고 보면 돼요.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이거 왜 먼저 차냐? 콜트야? 자, 일단 제가 견제 좀 해줄게요. 이게 애들이 요즘에 무빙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좋아요. 오, 야, 나 에임 왜 이래? 오, 에임 상태가 좀 그러네요.
Goodness gracious!
와, 괜찮아요. 얘네가 지금 막아줘야 돼요. 하이퍼가 없어가지고.
그러면 쉘리 한번 가볼게요. 오, 예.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아, 거짓말. 자, 한 대.
You're welcome.
두 대, 끝. 아, 이거 거슬리네. 와봐, 와봐, 와봐. <laughs> 와봐, 덤벼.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오케이, 일단 빠졌고요. 어, 일단 이거 사십, 사십 초만 버티면 돼요.
Well, I do declare. Stick a fork in me.
은신?
I'm done.
아, 뭐야. 안 뚫려 있었네.
Give me some sugar.
나이스. 콜트 걷어내기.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은 일단은 얘를 처리하고요. 처리한 다음에 뒤까지 처리할게요. 이십사 초, 이십삼 초, 이십 초만 버티면 돼. 이십 초. 일단 코코 견제. 나이스. 일단 저 이거 왜 썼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걷어낼게요. 뭐 셸리, 셸리 들어오는 거는 별로 안 위협적이라서 마지막은 내 거다.
Oh,
아, 맞다. 자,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궁을 써야 돼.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안 돼. 못 살아났다. 괜찮아요. 벌써 이겼으니까. <clears throat> 나이스. 파이퍼 나이스. 좋았고요. 음, 음, 아이, 뭐야.
I'm sugar and spice.
잠시만. 어, 일, 이, 삼 님은 나중에 같이 할게요, 한번. 방해금지 걸어놓고, 잼그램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이거 한번 져가지고 편집해서 좀 잘랐어요.
This ain't my first rodeo.
십 분 이상을 쓸 수 없으니까 그냥 좋게 합시다. 자, 자, 리코. 어, 예, lag, lag, lag. 이거 게임 중에 걸린 렉이니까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하나 먹고, 두 개 먹고, 레온 숨어 있으니까 레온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레온은 은신 때문에. 레온 잡고. 자, 아, 야, 레온. 오. 자, 이거 잘 피했죠? 근데, 잠깐만, 헛.
Oh, sweetie.
그렇지. 나이스 파이퍼. 아, 저 레온, 아, 아, 저 은신 쓰면 다 죽는데, 이거 그냥. 일단 은신 견제, 어우, 야. 오케이, 다 빠졌어.
Stick a fork in me. I'm done.
오! 에, 레온이 이래서 무섭다니까요? 레온이 진짜 은신 때문에 너무 사기예요.
I'm sugar and spice.
어쨌든, 어, 야, 이렇게 컷.
Bless your heart.
엠제 왜 다 죽었지? 아, 저거 너무 위험하잖아, 진짜. 인간적으로. 야, 이거, 아, 이거 질 것 같아. 또 질 것 같아. 오케이, 나이스. 저 먹으면 돼요. 먹어, 먹어. 아니, 야, 이거 한 사람만 먹어야 되는데 굳이 저렇게 욕심내다가 나만, 아, 이럴 것 같아. 하나 더 먹으면 되겠지. 왜냐면 견제만 해줄게요. 오케이, 나이스. 블루팀 카운트, 카운트다운. 아니, 근데 이거 세 명 몰려오면은 제가 근질, 근질이기 때문에 좀 위험하긴 한데, 엠지.
Well, I do declare.
오, 예, 계속 물 주고, 와, 삼, 이, 아, 야, 이걸 다 죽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궁 있어요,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오, 살아, 오, 나이스. 이렇게, 이렇게 하면 괜찮기 때문에 저 올라가서 견제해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죽였고. 그 다음에, 오, 레온. 자, 일, 나이스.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해줍니다. 제가 이거 스킨 리뷰를 하는 이유는 그냥 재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어, 이 스킨은 뭐 그냥 파이퍼 잘 쓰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고요. 못 쓰시면 <laughs> 에임이 안 좋으시면 그냥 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히로인 비비 좋아합니다. 여기까지 성준티비의 성준이었습니다.